선생님 마이크 어떻게 잡아요?
뭐라고?
선생님 마이크 어떻게 잡아요?
나 이렇게 잡거나 뭐 이렇게 잡거나.
아.
다 올라꺼 우리 둘이.
제가 한번
오케이. 너 저쪽 끝에 있다가 나와. 어 이제 나와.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소리 질러. 놀 준비됐어. 오케이. 아니 꽂아야지 이렇게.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부터 뿌리부터 뿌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차라 뿌리부터
뽑아. 나는 엠씨 깡통 마이크를 잡고 나만의 길을 나가는 난 진짜 래퍼. 너와는 달리 난 누구보다 빨리 난 나만의 길을 나가는 게 짜짜 정신 갖고 너희들을 콱 밟아주러 왔어. 가짜는 왔어. 그냥 꺼져. 나는 도덕으로 가득 찼어. 그러니 어서 내 앞에서 비키는 게 좋을 거야. 내 앞길을 막지 마. 난 계속 빠르게 앞으로 나아갈 테니 아무 일도 하지 마. 적어도 너보단 잘 나갈 테니 오질 않아도 참이나지 말고 네가 할 일이나 잘해. 계속 남 탓만 하지 말고 현실을 바라봐. 나는 남들이 가는 길로 가지 않아. 나만의 길을 만들어가. 다른 대로 하지는 않아. 나만의 방법이 다 있어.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하니까 발전이 없는 거야. 제자리에만 있지 말고 앞으로 좀 나가. 너는 평생 그렇게 우물 안에서만 살아. 나는 큰 물에서 놀 테니 넌 그 안에서 평생 썩기만 해. 더 큰 세상은 못 본 채 아무리 말을 해줘도 못 알아듣는데 내가 뭘 더 어떻게 하니. 그렇게 편협한 공간에서 어디 한번 잘 살아봐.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차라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내려와야지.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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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자 우리 뿌리부터.
와 깜찍한 지도 제가 뭐 지도 다시 처음처럼 난 지금 많이 처음은 느껴져 아직 배고파 방금 먹는 게 뭐 영화 대신 좀 더 래퍼들 따라하는 거 보여주고 지는 난 이제 말고 오늘 전부터 뭐 저는 에이 저스티스 맨 재미난 너는 근데 그러면 너네 그 나이 처먹고 난 태어나서 생시를 못했는데 그걸 돈도 안 되는 돈 안 그래 똥 이게 덕질해 너희한테 내가 격이기에 내 지금부터 눈 꼴신데 내가 기만을 해니까 넌 당연히 여기 자는 거 잠깐만 다음 아 잘생겨 들리니 거기에 그렇게 못하는 힙합 아니고 아이돌이야 뭐 그대로 없다고 노래 계속 그대로 해보는 여기 내 희망적인 말 처리가 떡실해 머리 머리 마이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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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레 좀 쏠리는 말 한번 잘못하면 양양 상태 목인데 한번 한번 모르는 못 확실히 사랑이 서 있는 너는
워 워 워 예, 예, 예. 아하, 아하. 네. Yeah.
뿌리게.
Wow, 나 치면 주가 거긴 너 커지. Wow, 난 최고 데려왔어 네 청청. Wow, 난 아직 배고파. 너희 왕관을 넘겨. Wow, Wow. Wow. 처음도 처음도 처음 돌아왔기에 태생한 전투자 어중이 떠중이들 보면 피가 거꾸로 만나는 주머니상 동파로 허풍을 터뜨려. Wow. 빵. 자, 타올랐고 우리 둘이 우리 같은 우리들에게 횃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짐 쓰지. Rhyme, beat, 둘이 하모니 돌아가 본질은 여기 영원히 남겨졌고 여기부터는 아니야 우리 몫이 이제 우리 너희들에게 넘기길 불씨를 하지만 두 번 안돼 세 번째만 나의 탓이기에 없이 털어버리고 갈게. 사랑도 사랑 나름이기에 이건 십 년짜리 지혜 누구에겐 그저 피식 누구의 한국 힙합이 역사 이런 랩. 근데 이 카메라를 보면 집회. So what you waiting for? Now everybody sing that. 무리부터! 이야, 이거다. 이거야 이거. 중간에 가사 좀 절긴 했는데 티 안 나게 잘 바꿔서 했어.
와, 신기한데?
뭐라고?
물이 필수겠네요.
어.